지금부터는 김다현길 삼성궁 입구에서 출발해서 몽양당 쪽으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개울의 물소리 들리시는가요? 바람이 오늘 많이 붑니다. 지금 삼성궁에서 몽양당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기 김다현길 이정표 보이고, 저렇게 <clears throat> 차길 옆에 흰색 바탕에 분홍색 글씨로 김다현길 이렇게 군데군데 예쁘게 해놨습니다. 김다현길. 여기가 지대가 높다 보니까 눈이 오거나 하면, 눈비 오거나 하면 겨울에 얼기가 얼어서 결빙이 잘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런 주의 표시도 있네요. 여기 삼성궁 입구에서 몽양당까지 걸어서 한 3분 이내 굉장히 가깝습니다. 삼성궁에서 몽양당까지가 가까우니까 여기 뭐 김다현길도 뭐 보러 오셨고 삼성궁도 보고 몽양당도 보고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겠네요. 저 보이는 길이 산 쪽으로 저렇게 옆으로 김다현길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몽양당 건물이고요. 몽양당 옆에 이렇게 멋진 천이 흐르고 있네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공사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몽양당은 지금 한참 공사 중입니다. 공사. 완전히 폭탄 맞은 것처럼 지금 여기 보이는 건물, 이게 몽양당 주 건물들입니다. 지금 공사하는 게 보이죠? 지금 몽양당 이게 수리해 가지고 각종 편의시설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새로이 개편이 되겠네요. 몽양당 아래에 이렇게 완전히 거의 뭐 벽면을 완전히 철거를 했고요. 저기 몽양당 건물도 있는데도 기와도 그렇고 기와도 이렇게 손을 대는 거 보니 완전히 리모델링 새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하려고 모르겠는데 제 생각으로 이게 한 6월 달쯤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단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몽양당의 건물이 새로운 뉴 트렌드로 바뀌게 될 것 같네요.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 공사하는 소리가 들리시는가 모르겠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한참 공사가 바쁩니다. 보이는 여기 밑에 길이 새로이 놓고 있는 길이네요. 예전에 여기 한번 제가 또 소개도 해드렸었는데 여기 돌멩이 있는 부분이 원래 길이었습니다. 여기 돌멩이 있는 게 원래 길이었는데 여기 길이 너무 가파랐었어요. 이렇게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너무 가파라 가지고 차량들이 다니기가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완만한 형태로 이렇게 길을 새로 내고 있죠.
많이 팽팽해진 거죠. 그래갖고 김다현길 이쁘게 곳곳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올라오실 때 보면은 저렇게 흰 바탕에 분홍빛깔로 예쁘게 김다현길 곳곳에 되어 있습니다. 한창 공사 중인 몽양당 전부 다 새로 한다고 전부 다 공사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쇠 기둥 두 개가 얇은 거 보이죠? 자, 만들어 거. 이게 옛날에 김다현 양 아버지 얼굴하고 몽양당 이렇게 간판이 붙어 있던 자리입니다. 여기가 몽양당 간판이 붙어 있었는데 그것도 다 철거가 되었네요. 그때 김봉곤, 그러니까 김다현 양 아버지 캐리커처 형태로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가 대충 보시면 주소가 이렇네요. 내비에 이렇게 이 중에 하나 치시면 여기로 오겠네. 몽양당으로 오겠네요. 몽양당 들어가는 입구 표시입니다. 이게 입구 주소를 나타내는 거네요. 이렇게 건너편으로 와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새로 내는 길을 내려가게 됩니다. 저 내려 윗길 저기는 삼성군 가는 길이고요. 한창 공사 중인 몽양당을 가는 길. 원래 이 길가 여기가 길이었죠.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습니다. 경사가 바로 내려오니까 경사가 너무 급했는데 지금은 여기는 많이 완만해졌네요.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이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이 경사가 그래도 좀 급하네요. 여기는 뭐 어떻게 할 방법이 별로 없겠네. 그래도 이 정도 같으면은 끝까지 가파르진 않으니까요. 그 부분만. 자, 공사하는데 방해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멀리서 몽양당, 저 가운데 보이는 게 몽양당입니다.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고 몽양당 견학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다현 양 항상 응원합니다. 예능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길 바라며 응원할게요. 자, 이것으로서 김다현 고향집 몽양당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